2024년 2월 25일 일요일입니다. 아직 좀 빠르긴 한데 밭에 나와 봤습니다. 오늘 이제 올해 첫 자준이 왔다 갔다. 자준이는 밭이 야, 이거 작년 거 쓰레기인데 이거 밭이 지금 작년에 정리를 잘 해놔가지고 그래도 진짜 깨끗한 편이에요. 여기하고 요 밭하고 저 비닐로 있는 그 마트 이전까지 하고 이쪽도 지난번에 와서 여기 물 고랑 쫙 만들어 놓고 이거 하고 여기까지 요거 쪼렇게. 자, 이거 하고 이제 여기 옆에는 언니들 또 짓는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 마시고 쭉 가면 저 끝에 우리 같이 또 있어요. 자, 여기는 작년에 무 심었던 자리, 여기하고 올해는 요거 두 개는 지금 얘는 마늘인데 마늘. 그다음에 여기 끝에 여기는 이제 양파. 양파 잎도 이렇게. 자, 마늘하고 양파하고 있고, 그다음에 이쪽에 요 끝에 밭이 제가 짓는 밭입니다. 이 밭은 조금 물이 많아가지고 뭘 심어야 될지, 물이 많아도 괜찮은 거, 물에 구애받지 않는 거를 찾아가지고 아욱이나 그런 거를 심고, 처음 나와서 할 일을 지금 땅이 다 녹아서 일을 했으면 좋겠는데 또 비가 조금 오니까 손에 일이 잘 안 잡히네요. 자, 이랬던 밭이 여름이 되고 가을이 되면 또 어떻게 바뀌는지 기대해 봅니다. 아직 2월이니까 3월부터 시작해도 될 것 같아요. 할 일이 그렇게 많지 않은 거 지금은. 퇴비 주고, 오늘은 비가 와서 그냥 구경하다가 가야 될 듯.